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수페타시스 이야기해 볼 텐데, 오늘 이렇게 음봉 내려 꽂으면서 지지받아야 될 구간을 깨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수페타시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종목도 오늘 보내드린 제주은행과 HLB생명과학까지 26%, 27% 이렇게 슈팅 나와준 것, 문자를 언제 보내드렸는지 아직까지 문자 받지 못하신 분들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도 제가 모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직까지 이수페타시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걱정이 참 많으실 텐데요. 아직까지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온 배경에 대해서는 따로 악재가 있는 부분이 없었고요. 지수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투매 물량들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여기 보이시는 34,000원대 이 가격대에서는 웬만하면 반등이 1차적으로 나올 수 있는 지점인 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 34,000원이 깨지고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조심하고 지켜보셔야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34,000원대가 깨지게 된다면 이 30,000원 부분까지 주가가 내려올 수 있고, 만약에 이 30,000원까지 깨진다면 추가적인 하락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주가가 이 34,000원 구간만 지켜준다면 충분히 홀딩 유지하시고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매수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매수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30,000원 가격대가 만약에 깨지게 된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우선은 손절 이후에 저점 라인 잡아가는 대응을 다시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수페타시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지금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이 34,000원, 34,000원 가격대가 지지가 되어주는지 이 부분까지만 확인하시고요. 아무래도 이 34,000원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궁금하실 게 앞으로 지금부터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렇게 시가 매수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이 제주은행과 HLB생명과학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를 3월 13일 장전인 8시 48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박팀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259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주은행과 HBL생명과학 문자로 보내드리고 매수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고 수익이 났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게 된다면 제주은행부터 확인을 해보신다면 오늘 저희가 시가 매수 이후에 지금도 26% 가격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강한 대금과 함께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15,000원 위까지 단기간에 올라가긴 어려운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단타 종목으로 드렸던 거고요. 오늘 하루 동안 충분한 수익 가져다준 종목입니다. 그리고 HLB 생명과학을 보시게 되더라도 저희가 매수 이후에 지금은 윗꼬리 달고 내려와서 15%, 14%대 구간을 유지해주고 있지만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장중에 시가 매수 이후에 27% 넘는 수익을 충분히 가져다준 종목이라는 게 직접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큰 폭 상승해준 종목이기 때문에 여유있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오늘 이렇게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와준 종목이지만 확실히 재료가 있는 만큼 오전장부터 확실한 수급이 들어와줬던 만큼 다시 한번 반등해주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단타 종목에서도 제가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진다고 느끼셨던 분들 혼자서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릴 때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시장에서 가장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은 대장주가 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종목 혹은 이 스윙 종목 중에서 여러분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장 중심에서 가장 핫한 종목들로 매매를 직접 해보시면서 실제로 제가 라이브 통해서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모두 알려드리는 이 부분과 여러분들 계좌가 실제로 점점 커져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라이브 켜서 아침부터 재료 분석을 어떻게 했고 오늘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분위기를 파악해야 되는지 모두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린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제가 수익을 내드렸는지 지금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